안녕하세요, 쥬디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영어 동화책 이 탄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책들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제가 저희 아이한테 감기가 옮아가지고 지금 코맹맹이 <laughs> 소리가 좀 나서 아, 그래도 열심히 재밌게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저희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는 책들이에요. 사실 저희 아이가 만 십삼 개월부터 daycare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아이를 데리고 매일같이 daycare에 가면서 이제 선생님들이 준비하시는 story time에, 어, 가서 보게 되고, 어, 듣게 돼서 아, 너무너무 좋다, 너무너무 새롭다, 이 책 정말 소개하고 싶다, 이런 책들을 어, 오늘 두 가지 시리즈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하나는, 어, 피터캣이고요. 다른 하나는 llamallama 시리즈예요. 아마 두 가지 모두 한국에서도 유명한 책으로 알고 있는데요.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터캣은 사실 이렇게 씨디로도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씨디를 같이 틀어놓고 책을 읽으면 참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거든요. 저희 아이가 처음 daycare를 갔을 때 봤던 책은 바로 이 Rocking in My School Shoes예요. 이 책은 My School Shoes라고 하는 단어가 문장 속에서 반복이 되면서 노래로 나오는 책인데요. 한번 노래를 들려드려 볼게요.
Going to school, and he sings this song. I'm rocking in my school shoes. I'm rocking in my school shoes. I'm rocking in my school shoes.
이렇게 신이 나는 멜로디와 반복되는 이제 단어와 문장들이 나오면서 좀 더 아이들에게 친근하게 영어를 알려줄 수 있는 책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지고 온 책은 이 그루비 버튼 시리즈인데요. 이거는 좀 약간 math skill이 가미되어 있어서, 어, 뭐 만 일 세, 이 세, 삼 세보다는 뭐 preschool에 갈 수 있는 만 사 세, 만 오 세 아이들에게 적합한 책인 것 같고요. 이처럼 이제 피터캣 같은 경우는, 어, 만 일 세부터 만 오 세까지 다양히 볼 수 있는 책들로 구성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보통 toddler반이라고 하면은 만 일 세 돌이 갓 지난 아이들부터 이제 만 삼 세까지를 일컫는데요. 그때 toddler반에서도 이 피터캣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자, 아이가 좋아하는 그런, 어, 이야기들을 담은 시리즈물을 구입하셔서 읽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로 준비한 책은 llamallama 시리즈인데요. 라마라마는 지금 넷플릭스에서도 제작돼가지고서는 시리즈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어, 그 영상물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라마라마가 피터캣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시리즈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과연 어떤 책부터 선택하면 좋을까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라마라마 레드 파자마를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이 책은 이렇게 두꺼운 보드 북인데요. 문장이 상대적으로 짧고요. 그 다음에 삽화 자체가 크고요. 그래서 나이가 어린 아이들이 시작하기에도 좋은 책이에요. 근데 지난주에 보여드렸던 에리카의 그 책들보다는 조금 문장 자체가 조금 길어요. 그래서, 어, 그런 점은 감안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llamallama 시리즈 중에서는 이 레드 파자마를 시작하면 좋고, 주로 이제 밤에 잠자기 전에 읽으면 좋을 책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책을 지금까지도 자기 전에 읽기 때문에 제가 항상 침대 곁에 두는 책입니다. 이렇게 보드 북을 다 읽고 나서는, 어, 이렇게 큰 사이즈의, 어, 페이퍼 북도 이제 읽어주시면 좋은데요. 이거는 아까 봐-, 보여드렸던 보드 북보다는 조금 문장 자체가 많고 또 길어요. 그래서 좀 집중력이 있고 이해도를 조금 요하는 책이기 때문에 이제 보드 북이 어느 정도 익숙한 아이들 후에 읽으면 좋을 책입니다. 그러니까 라마라마 레드 파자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전에 피터캣처럼 이제 toddler 반에서 시작할 수 있는 책이고요. 이렇게 좀 페이퍼로 된 긴 내용의 책은 preschool 사 세, 오 세, 어, 적당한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라마라마도 마찬가지고 피터캣도 마찬가지고, 어, toddler반부터 시작해서 학교에 들어가서도 저학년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시리즈를, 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어, 독서는 보면 이제 어른도 마찬가지지만 아이들에게 또 독서는 습관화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드 북보다는 약간 이런 페이퍼 북 쪽으로 많이 옮겨갔고, 지금 이제 혼자서 집중해서 네 권에서 다섯 권 정도를 혼자 보기도 하는데요. 저, 정확하게 어떤 보드 북에서 이런 종이책으로 넘어가는 뭐 규칙이라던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이의 성향이라던가 아이가 좋아하는 거. 근데 이제 보면 좀 어렵더라도 처음부터 좀 긴 내용의 이야기들을 이제 차츰차츰 좀 늘려가는 게 아이에게는 좀 더 좋은 독서 습관화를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더 재미나고 유익한 영어 동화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